요거는 이제 뭐 많이 나오니까 물론 이것도 하나 알아봐야 되지만 이건 이제 유튜브에도 안 올라와 있고. 자, 우선 어디로 두고 싶으세요?
입구자로 제일 가운데로.
아, 입구자요.
예, 예, 예,
아, 이건 제가 참고도를 안 만들었는데 나중에 입구자는 만들어야 되겠네요.
예, 예.
입구자는 되게 좀 나빠요.
아, 나쁜, 아,
네, 흑이 팠을 때 이쪽을 막더라도 넘어가면, 자, 이게 지금 백이 좀 이따가 또 비슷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백이 당했어요.
아, 밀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팔 수도 있죠. 자, 그럼 백이 이걸 차단하지 않고 이쪽으로 막고 여기서 어디로 해야 되죠?
네, 네, 네. 그냥 내려와야죠.
네, 호구자리 늘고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예, 예.
요 교환은 누가 득일까요?
아, 예,
흑이 득이죠. 어차피 이거 두고 싶은 자리인데 여기를 둘 수가 없게
예, 예.
숫자도 52자.
만들었으니까 이거 하나만 공짜로 허용을 한 거고요.
어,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틀렸어. 생각을 천천히 해줘야 돼.
정석이 아니에요. 백이 요게 요렇게 되어 있어야 그나마 비슷하다고 우길 수가 있을 텐데 요렇게 있기 때문에 백이 나빠요.
아,
입구자는 않고요. 요게 좀 익숙하실 텐데 요즘은 이렇게 붙일 수도 있겠죠. 자, 이거 붙이는 경우가 되죠. 젖히고 늘고 늘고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예. 여기 쌍립.
쌍립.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쌍립. 뚫고 나가.
네, 뚫고
예,
막고 끊고 그 다음에 백이 끊으면요.
끊고, 예. 이 밑으로 이제 기어서 나와야죠.
아, 밑으로 기어서.
예, 예,
이게 이제 제가 접바둑 두면은요, 제가 일부러 막거든요.
예.
뭐 그리고 다 기어요.
아, 예,
네, 다 기고, 물론 이게 흑이 나쁜 정도까지는 아닌데 잘 두면 흑이 되게 좋은 결과가 나와요.
예. 그럼 저쪽으로 귀쪽으로 터치할까요? 그러니까.
젖혀 있고 이거 맞나요?
예, 예,
자, 이러면 백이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 어떻게 두면 되죠?
음,
이걸로 수를 늘려놨으니까 이젠 길 필요가 없어요.
네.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이제 이거 자기를 잡는다. 예, 예.
네, 잡으면 되죠. 백이 망했어요.
아,
이건 죽었는데 얘가 제압이 잘 안 돼서, 제압이 뭐예요?
아,
지금 뭐 흑이 오히려 좋은 싸움이거든요. 그러면 백이 못 끊는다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지켜서 두게 되면 흑이 좋죠. 백이 형태가 영 별로예요. 공배도 꽉 차 있고 흑의 자세가 워낙 좋으니까 흑이 좋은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됐어?
지금 요게 원래 정석인데 이걸 찌르고
앞에서
끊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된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된 거기 때문에 백이 별로겠죠?
하나.
자, 그럼 백은 막진 못하고요.
치받아야 되고 어디 두고 싶으세요?
하나 늘어놓고 뒤쪽으로 하나 밀어놓고
귀 쪽으로. 예.
밀고요.
그쪽으로, 예.
보통 이제 요렇게 많이 두시는데 정답은 여기예요.
아, 그래.
날일자
아, 아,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이렇게 밀면 여기 젖히고 젖힐 때 호구가 선수죠.
치고 치고. 네.
그래서 제가 만들 건 요거예요. 이렇게 하고 붙이면 이렇게 빠질 거거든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이런 식으로 모양을 크게 키울 때 이 돌이 있기 때문에 타기가 좀 쉬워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폴짝 뛰어볼게요. 방금 전에 두신 모양대로라면은 연결하는 수가 있나요? 없나요?
아예 없죠.
없죠. 요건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뛰면 연결이 되죠.
네.
어,
백이 이런 거 받을 때 좀 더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나 이렇게나. 그래서 집이 잘 안 돼요. 이게 날일자를 두면은 그래서 백이 멀리 갔다가 되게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멀리 갈 수도 있지만 젖히는 정도거든요. 흙이 조금 잘 됐어요. 흙이 조금 잘 됐고, 백을 요즘 요렇게는 잘 안 두는데 배석이 좋으면 둘 수도 있어요.
어,
배석이 좋으면 둘 수도 있고 큰 차이는 없고 이렇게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만 두셔도. 제가 요 모양에서 둔 적이 있어요. 이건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라면 백도 많이 이상하지 않죠? 왜냐면 흑이 지금 이 젖힌 돌을 이용해서 여기를 키워야 되는데 여기가 다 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조금 나쁜 정석은 그냥 쓰셔도 상관없어요. 조금 나쁜 정석은. 자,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건 이건데, 이거는 이제 사실 인공 전에도 있었어요. 근데 인공이 이제 제대로 알려준 수가 저 때는 요렇게 뻗는 수만 다들 배웠어요.
네.
이렇게 뻗는 수만 배웠는데, 이거 아까 물론 요거보단 조금 낫기는 한데 이것도 백이 좀 당했어요. 형태만 보면 당했어요. 이게 왜 사람들이 생각을 못했나 모르겠는데, 자, 이거 막아보죠.
이거는
아까랑 똑같죠? 여길 둬야 되는데 여길 못 둬요.
네.
이거 형태가 이상하고, 자, 이것도 이렇게 두게 되면 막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역시
넘어.
아까 똑같네.
이게 똑같죠, 거의. 물론 이제 이거는 흑이 늘자리를 젖힌 거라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백이 이상해요.
네.
근데 이렇게 뻗으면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풀려요. 요게 이제 인공지능 이후로 되게 많이 두어진 수인데, 물론 그전에도 있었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여기 팠다고 해보죠. 백은 어떻게 처리하더라도 행마가 풀려요. 자, 이거 이렇게 막아볼게요.
아니면 그냥 늘어서
어디 두면 되죠? 네, 늘면 돼요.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있는 게 훨씬 낫겠죠.
어,
어차피 이거 느는 건 선수니까.
그럼.
네, 흑이 이런 식으로 받을 때, 물론 이제 이거 뭐 사람 프로들은 거의 안 쓰는 수법이긴 하지만 이렇게 둬도 되게 둘만해요. 저희들은 이제 뭉쳐서 차마 못 두지만 백으로, 이건 잘 안 쓰긴 하지만 백으로 둘만 하고요.
이쪽으로 둬볼게요. 넘어야 되죠?
치박.
치받고 맞고. 아까 어디에 있었죠, 이 돌이?
그 빈 삼각이.
네, 이거 여기서 한 수 두라고 하면 누구나 다 여기 두지 않겠어요?
예,
그죠?
예, 예, 예.
이렇게 해놓고 두면 돼요. 그래서 요거 뻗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사실 어딜 두더라도 어느 정도 정석이 진행이 되는데, 자, 그럼 한번 정석을 진행을 해보죠.
아, 위로 붙이고.
우선 가장 찝찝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 게 프로들도 그것 때문에 이게 생각이 잘 안 난 거니까 여기를 어디를 흑이 끊으려고 하는 수.
예.
자, 제가 만약에 치받고 늘 때 끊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음, 보통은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보통은 막는 것부터 생각하는데 이건
예, 예, 그냥 두 점 쳐할 것 같은데.
요렇게요. 요렇게요. 네, 백이 좋아요.
예.
이렇게 두면 돼요.
아,
네, 백이 좋은 형태예요. 이거 다른 형태에서도 응용할 수 있는데, 자, 지금 제가 날일자 걸침으로 바꿔놨죠?
예, 예.
아까 이때는 어디 두는 거였죠?
여기 위에 붙이는 거.
예,
예,
여기 맞나요? 여기죠? 네,
예.
예, 예, 참, 예, 예.
여기.
예.
이때는 어떻게 두는 거죠?
이제는 여기 붙이기. 예,
아, 그것도 있는데요.
예.
그거는 잘 안 쓰고, 이건 이제 또 여기 붙여고 이었을 때 쓰는 거고, 막죠?
아, 그냥, 아, 맞고.
찌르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러면 보통은 이거는 막아서 싸우죠.
막, 예.
보통은 막고 뚫고
막고요. 끊으면요?
여기 빠져갖고.
빠져가지고.
여기
예, 예.
이게 아까 요거보단 좋긴 한데, 요렇게 두려고 두는 거 아니에요. 날일자 때. 여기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
이것도 역시 기어나가.
네, 이렇게 나가고,
<laughs> 예.
뚫으면
또 나가고.
나가고, 뚫으면 나가고.
예. 아,
요거랑 요거랑 비슷하죠?
예.
네, 이것도 흑이 좋고요. 이것도 백이 좋아요. 이렇게 두려고 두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아까 한 칸일 때는 이게 따라 나갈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두는 거고.
음.
자, 그러면은 뚫는 건 안 되고, 이렇게 젖히고 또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밀어서 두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더 쉬워요.
아, 예.
그럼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그러니까 뚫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래로.
지금은 행마법을 조금 더 행마법대로 가면 되는데, 지금 두 점 머리가 있기 때문에 두드리고 생각하면 돼요. 이럴 때는 어디죠?
수정머리. 여기야, 여기?
네, 여기 두드리고.
주전머리? 주전머리?
자, 그럼 흑은 지금 요거, 요거, 요거가 호구 치면 절대 안 되는 모양이에요.
아,
왜 그럴까요?
돌려칠 수 있어.
돌려치는 것보다 더 기분 나빠요, 그 자리가. 이거, 이거, 이거보다는 요게 더 기분 나빠요.
그게요. 그냥 바로, 어,
네, 이거 호구 공배 연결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호구는 절대 치면 안 되고 호구를 안 치고 여기를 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쌍립.
네, 쌍립 쓰고 그때
쌍립 쓰고.
예.
백은 맞고 이런 식으로 싸우면 백이 조금 좋은 싸움이에요.
맞고. 그, 어,
물론 다른 방법으로 싸울 수도 있는데 뻗고 싸울 수도 있는데 젖히고 이렇게 맞고 싸울 수도 있고 백이 조금 더 자세가 좋아요. 물론 이제 이건 뭐 힘센 사람이 이기겠지만, 자, 그러면 흑은 보통은 이제 젖힌 다음에 파는 걸 많이 두게 돼요. 파는 걸 많이 두게 되는데 여기서 기로잖아요.
예.
네.
자, 이제 일단 이걸 당하지 않는 게 좋겠지만 젖히고 뻗은 다음에 첫 번째로 가장 쉬운 거는 축이 좋으면요, 맞고 치받고 막을 때 축 말씀드렸으니까 무슨 축일까요?
여기.
네, 끊고 이 축을 둘 수 있으면 백이 무조건 괜찮아요.
예.
이거는 좀 맛이 나쁘지만 이건 이제 적당히 처리하면 되고, 예를 들어서 한번 씌워버리고, 이게 지금 양쪽이 다 보강이 안 되는데 이걸 나가면 이걸 먹고요.
네.
예.
이걸 나가면 이걸 먹어버리면 돼요.
음,
음,
이게 집이 되게 커 보이지만 이게 두 점빵 싸움이기 때문에 저도 이런 변화는 처음 만들어 보는데 이런 식으로 막고 두면 백이 괜찮아요.
음,
여기는 아직 맛이 나쁘고 축이 되면 먹어버리면 되고,
예.
축이 안 되면 조금 복잡한데, 자, 이거는 조금 수순이 어려우니까 천천히 가보죠. 우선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고 싶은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다고 치죠.
예.
여기가 집이 안 돼요. 여기가 세 개가 자충이라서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네.
이 토트가 좀
희생타를 하나 써도 되고 그냥 둬도 돼요. 여기 이 자충을 이용해서 연결을 할 거예요. 얘랑 얘랑.
일단, 그럼 끊고. <laughs> 예.
아, 끊고. 끊는 건 이제 희생타를 쓰는 방법이죠.
예, 예.
장문 씌울 때.
젖힌다.
네, 이것도 있고 다 깨지죠.
예. 예. 예.
아니면 그냥 젖혀도 돼요.
그냥 젖혀요.
네, 막을 때 끊고 끊을 때,
네, 끊어서
음, 빠진다.
네, 그쵸.
빠지고.
빠지고 못 잡죠. 이거 돌리면 백이 다 죽어요.
단수 치고. 예.
먹여치고
먹이치고.
여기 두고, 치고,
단수 치고
예.
이고,
다 죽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백이 지금 여기 집을 바로 못 만들고 여기를 이제 보강을 하려고 하는데, 물론 이제 젖혀 있고 두는 경우도 있지만 젖히고 있는 건 좀 느려서 젖히고 호구치게 돼요.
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있는 건 흑이 여기를 이을 텐데 호구 칠 때 이으면 여기를 바로 젖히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한 수를 더 투자했지만 이 호구 모양이 좋고 끊어먹는 거 있고 백이 되게 모양이 좋아요. 흑도 여긴 반드시 치게 되고요. 그러면 아직도 여긴 맛이 나쁘기 때문에 패를 걸고 딸 때, 자, 초반 무패지만 팻감이 하나 있어요. 어디 둬야 될까요? 네, 끊고
음,
잇고 따고. 자, 흑도 이걸 잇는 거는 많이 당한 모양이기 때문에 이걸 밀고
그때 따고.
그때 따고 잡고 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네.
되게 복잡하죠?
네.
자, 이런 진행이 있고요. 다시 한번 놔보죠. 흑이 팔 때 백이
이쪽으로 와서 기어 나가면
네, 맞고 기어나가고
밀고 치받고
네.
맞고 그 다음에 축이 좋으면 먹고 축이 나쁘면, 보통 축이 나빠요 원래.
맞고 네. 네.
그러면 축이 나쁘면 젖히고 막을 때 호구 치고
젖혀가지고 뒤쪽으로 젖혀가지고 호구 친다.
다음
다음 칠 때 해로 받고 딸 때
패로 저기 끊고 예.
네, 끊고
밀 때 따내고
따고. 흑은요?
흑은 저 이으면 안 되고 여기 이거를 예, 예, 예.
네, 그렇죠. 이걸 치면은 치고 딸까봐 밀고 백은요?
늘어서 예. 따고 예.
따고 잡고 늘고.
예. 잡고 예, 늘고
네, 이렇게 많이 두고요.
음.
자, 이걸 두기 싫으시면 백으로는 이쪽으로 막아야 되는데, 물론 이쪽으로 막는 거 말고 프로들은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 어떤 게 좋으세요?
응.
간명한 게 좋으세요? 좀 복잡한 게 좋으세요?
가면 예, 예.
아, 간명한 거. 네, 그럼 이렇게 막죠.
네.
프로들은 절대 안 두는 수긴 한데 상관없어요.
예, 예.
막고 늘고. 자, 흑은 어딜 둘지 모르겠는데 다 비슷해요. 뭐 여기를 두시는 분이 있을 것 같고 여기를 두시는 분이 있을 것 같고 여기를 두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다 일맥상통이야. 대충 비슷해요. 이래놓고 끊어서 그냥 접수해 주세요.
음.
음,
대충 비슷해요. 요 모양이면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치.
네, 근데 흑이 이제 붙이고 요거 끄는 게 활용이냐 아니면 악수냐 어려운데, 제 눈에는 뭐 활용이라고 크게 보기는 힘들고, 물론 이제 흑이 입구자가 조금 이상해서 이런 빠져도 줘야 되기는 하는데 어떻게 두든 끊으면 얘가 죽건 얘가 죽건 할 테니까 네, 백이 둘만 합니다.
어.
뭐 맞고 늘면 돼요. 맞고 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맞고 치받거나. 자, 그럼 만약에 붙였을 때 흑이 이거를 젖히고 끊을 때 이렇게 세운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끊고 밑으로 이렇게 와 기어 예.
아, 밑으로 굽히는 거.
쭉 기어야 할 건데.
예, 그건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요 변화부터 한번 보죠.
예. 예.
자, 이거는 이제 축이 백이 좋아야 쓸 수 있는 건데, 축이 나쁘면 흑이 이거를 밀고 이걸 할 때 여기를 젖힐 수가 있어요.
막아야 되는데 잡으려면 이게 좀 축이 좋으면은 백이 이게 죽어요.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치고 뻗는다.
네, 치고 뻗으면 얘가 단수로 먼저 죽어요.
예. 아, 어.
뻗으면 안 되고,
먼저 여기 쳐야 되는데.
네, 치고
예. 치고 나올
여기 붙여서
나갈 때,
때 치고
상관없고
하나 더 치고
네, 나갈 때, 네, 그렇죠.
네. 그때 축으로 이제.
이렇게 잡으면 돼요.
예. 아, 그렇게 하는구나.
이 축이 흑이 좋아야 쓸 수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이 축이 나쁘면
그러면 안 되고 5번
흑이 이렇게 두는 게 있긴 한데,
음.
천천히 생각해 보더라고.
일단 가만히 급소자리를 두고요. 어디가 급소일까요?
여기 이 자리.
여기 밀고, 네, 싸움 실력이 좋으시니까 아까 찾으시네요.
예. 예. <laughs> 예.
네, 붙이고 어디 둬야 되죠? 딴 건 다 죽어요, 백이.
저 빈상하고 나갈 것 같은데.
네, 빈 삼각으로 나가고 맞고 또 나가고.
예. 또 나가고.
근데 백이 좀 좋아요.
나가고
흑이 경우에 따라서 쓸 수 있는데 흑은 이제 죽었으니까 아무래도 백이 좀 좋고, 흑은 아무튼 축이 좋을 때만 보통 젖히고 뻗고요.
예.
축이 나쁘면 백이 일로 치고 밀고
밀 때
밀고 밀 때, 자, 이거는 뭐 세 번, 네 번쯤 밀죠.
내가 손을 뺐잖아. 이렇게 붙였으면 여기가
네 번쯤 밀고. 자, 여기가 1, 2, 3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놔두고
예.
여기 그냥 이거하고는 형태가 좀 달라요.
이쪽으로 가면 갈라져.
거기가 급소예요. 거길 바로 가야 돼요, 백은.
이거는 이제 걸쳐가도 되고,
여기 귀를 이렇게 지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지키는 것도 아니고
여기 날짜인 거는 갈라진 거고, 이렇게
붙인다?
붙여야 돼요.
걸쳐도
붙여서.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이제 흑이 들여다보고 나올 텐데 쌍립이 되잖아요.
예.
네,
쌍립이 되면은 이걸 일단 움직일 때도 좀 제약이 많고요. 젖히고 될 때 아까 요 모양은 이거 끊는 게 되게 통렬하죠. 바로 환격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환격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받아도 돼요. 그리고 이걸 붙여놨기 때문에 요걸 활용할 수도 있죠.
이렇게 둘 수도 있고,
네.
네, 요거를 활용을 하려고 보통 쌍립자리에 붙이는 게 급소예요.
처음에 갈라질 수도 있고,
붙이고 뻗을 때 손 빼고 이제 뭐 다른데 뭐 이걸 걸치거나 뭐 이걸 갈라치거나 이걸 걸치거나 뭐 여기에 보통 이겠네요.
이렇게 벌릴 수도 있고, 어딘지 빨리 정해야 돼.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됩니다. 흑이 좋아 보이시죠? 생각해보니까 당연히 흑이 좋죠. 백이 한 번 안 뒀으니까 백이 한 번 딴 데 둬야 돼요.
예. 예.
<laughs> 여기 뒀다고 치고 이 정도면 백이 둘만해 보이시지 않나요?
예.
한 번 더 둬서 뭐 이런 데 벌리면.
예. 예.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 일로 붙이는 건 간명한 방법이었고요. 흑이 어떻게 두는 거였죠?
아니, 젖히고, 그다음에 넣을 때,
젖히고
밀 때
들 때, 네,
밀고 들어갈 때, 그다음에 이제 저 쌍립
밀고
뻗을 때,
써갖고, 예.
치받을 때 나를자
예.
네, 그리고 백은 네,
나를 자. 예. 여기 젖히고, 예.
젖히고.
요거 간명한 거였고,
예.
여기 위에 있는
붙일 때 흑이 축이 좋기 때문에 젖히고 뻗어버리면 요거 있다고 치고, 어떻게 두는 거였죠?
예.
지면 밑으로
여기 밑으로, 예, 예,
네, 치고.
치고 늘고 늘고
맛보기야.
예. 계속.
늘고
이거는 정확하게 몇 번 그런 건 없고,
치고
예.
근데 대충 좀 많이 미셔도 돼요.
벡터 있게 되고 그러면 거기에 늘었다.
아, 네 번 정도.
한 4번 정도 민다고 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가 급소였죠?
여기
그다음에 뭐 붙인다.
네, 붙이고 뻗고 손 빼고.
예, 예, 예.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흑이 젖히면?
그리고 여기 넘어가서
그냥 늘어서, 중앙으로 늘어서.
늘어서 늘어
네, 중앙으로 늘고, 흑은요?
예. 저 파고, 한 칸
3번 하고
하고, 자, 이게 있으니까 이쪽에다 만들어 보죠.
파고. 예,
그러면
이쪽 막고
네, 맞고,
예, 맞고.
늘고
한 효과
놓고, 네,
뻗고, 예.
치받고 막고
치받고, 맞고, 그다음에
맞고,
젖히고
젖히고,
젖히고,
막을 때
그때 이제 그 생각하고
막을 때
호구, 치고,
호구
보고 치고, 칠 때
예.
때 패 버티고
패로 받고,
빼고, 따고,
따내면
단수 한번 치고,
네, 치고, 잇고,
장수
따내서
따고, 흑이,
흑일 수도 있지.
여기 늘고,
늘고.
네, 따고,
예. 그럼 또 따고, 예.
그래서 방비해야 돼.
잡고, 늘고.
잡고, 한 번 늘고.